실리콘투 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맨발훈 인사드리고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일일 오후 여덟 시 사십칠 분을 지나서고 있는데요. 이 실리콘투 정말 너무 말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다. 왜 그러냐면 이 숨막히는 세력의 이 매집 흔적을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말씀을 드리고 또 그 다음에 이제 펀더멘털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자, 제가 이 세력들 때려잡는 거, 이 세력들 수급 포착해서 때려잡는 거는 정말 그 누구보다 자신이 있고, 제가 이 아침에 추천 나간 세 종목과 놀랍도록 이게 상한가 같거든요. 저 운이 정말 좋았는데 펌핑 폭등을 잡아냈는데 이게 이 실리콘투의 타점과 너무나도 일치하는 부분이 있다. 예, 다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부분도 이따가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바이, 어, 에이아이, 그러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따른 에이아이가 대부분 shortage 나면서 전력 관련된 거 반도체 쇼티지가 나면서 그쪽으로 수급이 다 몰리고 있으면서 이런 우량한 실리콘투 같은 이런 종목들이 지금 예, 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 정말 좋은 기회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보시게 되면은요, K뷰티 글로벌 수요가 지금 폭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K뷰티 인기가 급증하고 있고, 저도 동남아시아에도 이제 놀러 갔다 오면은 대부분이 여성분들께서 예, 한류 드라마, 한국 화장품, 예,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유통 플랫폼 경쟁력이 백오십 개국 이상 유통망과 자체 플랫폼 스타일 코리안을 통한 해외 진출. 그쵸? 자, 그래서 자, 미국 시장 내 입지 강화, 현지 물류센터 확보 및 효율적인 통관 시스템 점유율 확대. 자, 이게 미뻐 보이고 싶은 거는요, 이게 지금 이, 남자가 이제 돈 벌고 싶은 것도 이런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이쁠 수 있으면은, 그렇죠? 제 친구도 어, 그런 거 받았더라고요. 어, 어, 시술 같은 거. 어, 그런데 지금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지금, 예, 그런 상황이에요. 그 전략적 글로벌 물류 시스템 구축, 미국 동서부. 예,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 때는 밭에 가서 남자가 무슨 선크림이냐, 뭐 사내 대장부 뭐 호연지기로서 뭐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이제 이뻐야 돼요. 지금은 피부 관리를 해야 되고. 자, 그래서 미국 동서부, 유럽, 폴란드, 네덜란드 물류 거점 선제 확보로 리스크 최소화. 그래서 다양한 브랜드 포트폴리오, 엘지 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등 대형사부터 인디 브랜드까지 폭넓은 고객층을 확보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지역에서 다양하게 쓰인다라는 건 뭐 이게 지금 운이 아니다라는 걸 볼 수 있고, 기존에 쓰던 사람들이 전환 비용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걸로 갈아타기가 어려워요. 내가 이 화장품 쓰니까 정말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주고 이뻐해주고 했다. 그렇다면은 그 기억이 있기 때문에 쉽게 못 바꾼다는 거고요. 예. 그래서 어, 지속적 매출 성장 및 흑자 유지. 예. 그래서 성장 투자에도, 자, 워렌 버핏도 시즈 캔디 이런 거 샀잖아요. 아니면 뭐 어때 뭐 코카콜라. 그러니까 브랜드의 효과가 강력한 거. 음. 사람들이 여러분들 화장품 쓸 때 가격을 아끼지 않잖아요. 왜? 이쁨, 이쁨을 위해서 가격을 아끼지 않는다는 거고, 또 초콜릿 먹을 때도 또는 또 어때요? 여자친구에게 선물해 주는데, 아 이거 나 초콜릿 가성비 좋아가지고 어디서 싼 거 사왔어 이러면 좋아하겠습니까? 예. 영업이익을 많이 남길 수 있는 거는 바로 뭐예요? 예. 사랑입니다. 사랑. 예. 그쪽에서 예. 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투자 성과 및 지분가치 상승, 초기 투자는 픽톤 등 기업 가치 급등으로 투자 역량을 또 입증하고 있다는 거고, 증권사 증권 전, 어, 긍정 전망, 실리콘투의 구조적 성장성과 글로벌 확장성에 대한 투자적 긍정적 투자 의견이 다수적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 매물대가 있잖아요. 매물대가. 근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안 꺾이고 있어요. 맨발의 세력 매집선이 안 꺾이고 있죠. 크게 보면은 별로 안 꺾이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다만 이게 좀 오랫동안 이렇게 침체로 흘러갔을 때 구조적인 하락이 좀, 어, 좀 뭘까요? 이제 수급적인 하락, 구조적인 아니고 수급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실시간으로 변하는 부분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이 흐름 관련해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이거 보시게 되면은요, 아, 이런 재무제표 보셨습니까? 알오이가 삼십사인데 피이알이 십입니다. 이거는 정말 이게 포워드지만 여러분들이 키움증권에서 조건 검색해보시면 이거 한 종목 나올 거예요 아마. 무슨 이상한 중국 그런 것들, 어, 이런 거 좀 이 재무제표 의심되는 거 이런 거 분식회계 의심되는 게 아닌 이상에는 정말 퍼가 십인데 알오이가 삼십사다? 삼십삼이다? 야, 이런 비즈니스는 굉장히 찾기 어려울 겁니다. 이 알오이라는 게 이 피비알이 낮아지는 속도거든요. 엄청나게 빠르게 낮아질 겁니다. 사천 원씩. 네. 나는 생각하면은, 자, 그래서 지금 너무나도 지금 거의 염가에 거래되고 있는 주식이다 라고 여러분들 이 판단을 하고, 어, 있습니다. 자, 근데 다만 우리가 이제 걱정되는 건 어닝 쇼크 부분을 조심해야 되겠죠. 왜냐면 이 주가는 아무래도 성장주기 때문에 이 성장성이 의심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건 뉴스는 육 개월에서 이 년 외인기관 세력에 의해서 선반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체크해야 된다? 이 수급 부분을 필히 체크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추천주 세 개를 나갔는데 얘랑 이 실리콘투랑 소름 돋을 정도로 이 타점이 예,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정말 놀라실 거고, 제가 정말 이 세력 때려잡는 거 이건 정말 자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시청, 어, 집중 해주시면 감사드리고, 그 중요한 내용 브리핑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맨발의 훈이가 정말 이 세력들 때려잡는 거 포착해서 수급 매매 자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늘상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지금 관세 불확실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단타는 필히 진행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November 일레븐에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주 세 종목 나갔습니다. 오늘이죠. 여덟 시 구 분에 그린생명과학, 저는 시가의 매수를 드립니다. 왜냐면은 초보들이나 이제 분할 매수 이런 거 하는 거고요. 분할 매도 이런 얘기 하는 거고, 세력들은요, 제가 그동안 경험한 바에 의하면 시가 갭을 띄우거나요, 아니면 아래 꼬리 진짜 찔끔 주거나 하고 펌핑 시킵니다. 가는 종목들은요, 아래를 별로 주지 않아요. 여러분들 모든 차트, 모든 종목 급등 나온 일봉을 확인해 보시면 알 수 있고, 그래서 시가 매수하시고 삼천오백 원 매도하세요라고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 남겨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린생명과학 보시게 되면은요, 간단합니다. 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매물대가 이렇게 없죠. 그리고 이제 가까이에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엄청난, 지금 가격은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엄청난 세력의 매집이 들어왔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예, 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으면서 또 세력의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는 수급적인 divergence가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나가고, 종가, 전일 종가 기준으로 뉴스 이슈 재료 타점 다 체크해서 나갔기 때문에 요 수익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대단히 수익 축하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여덟 시 십육 분에도 한성크린텍 시가에 매수하시고 목표가 천오백 원 깔끔하게 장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한성크린텍 보시게 되면은, 자, 소름 돋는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게 또 똑같아요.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매물대 공백이 있잖아요. 매물대 공백이 있고 엄청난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근데 엄청난 매도세가 나왔는데 엄청나게 매집을 해버렸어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 그 얘기는 뭐예요? 흔들면서 본인들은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엄청난 매집을 했다는 거예요. 이때 대규모의 개인 투자자들이 털려 나갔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 매물대 공백, 아, 이거는 쉽게 튀어나갈 수 있겠다. 단기적인 매물대 공백이 있는 자리고, 그 다음에, 예, 엄청난 세력 매집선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예, 수급적인 divergence가 발생했다라고 봐서 추천 나가서 여러분들 요 수익 백 퍼센트 무료방에서 회원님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상한가를 갈지는 뭐 저는, 어, 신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까지는 잡을 수가 없고, 예, 그래도 이렇게 운 좋게 여러분들께 수익을 냈죠. 자, 그래서 여덟 시 이십사 분에 유니테크노 시가에 매수하셔서 삼천칠백 원에 매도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찔끔 샀는데 엄청나게 매집이 들어왔어요, 세력들이. 근데 여기는 매물대가 일 차 공백, 그리고 저는 이 이 차 공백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삼천칠백 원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뉴스, 이슈, 재료 다 파악을 해서. 그래서 장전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추천을 나가게 된다라는, 되기 때문에 회사원분들께서도 어때요? 시가에 장전에 매수 걸어 놓으시고 그 다음 목표가만 딱 걸어 놓으시면은 매일매일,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매일매일 맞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 정말 자신은 있다. 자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단타 추천 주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 공유방, 예, 보유하신 종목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 자, 공유하실 분들은 실시간 정보 공유방 공일공 팔일오칠 공이팔이 번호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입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무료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숫자 일 또는 백, 종목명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목소리 상태 정말 죄송하고요. 그리고 제가 엄청난 종목 하나를 포착했는데 파이브지 명분 정도로도 고점까지 팔천 퍼센트 정도 갔죠. 근데 이건 너무 적어요. 팔천 퍼센트는 너무너무 적고 압도적인 명분을 갖고 있는데 이 매물대의 상방, 이 매물대의 상방을 돌파해주면서 이 매집 기준봉의 초입 구간으로 판단되는 종목을 찾았습니다. 근데 자, 첫 번째는 유통 물량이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품절주라서 빠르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두 번째는 역대급의 재료와 뉴스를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또 세 번째는 이 돌파 차트, 여기 돌파는 이 차트, 이 판박이에요. 판박이 돌파 차트를 갖고 있는 이러한 자리, 타점, 맥점, 역대급 뉴스 이슈, 그리고 유통 물량까지. 예, 제가 이게 보통 역대급 뉴스 재료면은 찍지도 않죠. 근데 엄청난 거기 때문에 자, 이 best pick one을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이 파동을 압도적으로 능가하는, 아, 파멸적인, 파멸적인 졸업급의, 졸업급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 종목 제가 유튜브에, 어, 제가 항상 이 추천을 드리면은 너무나도 높은 확률로 적중을 했기 때문에 타 유튜버가 제 종목을 복사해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면은 수급이 꼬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구독자 전용으로 여러분들께 종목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히든주 그리고 단타, 장전 단타와 함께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에 대한 최적의 대응 타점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공일공 팔일오칠 공이팔이로 단타 스윙 치지 마시고 깔끔하게 숫자 일 또는 여러분들이 종목명 하나 이 공일공 팔일오칠 공이팔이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강해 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